네, 파트 사 사십, 삼십구 번부터 사십일 번까지 문제 한번 풀어볼게요. 네, 삼십구 번 키워드 먼저 잡아보시면요. 네, what 의문사와 함께 changed 잡으시면 되겠네요. 변화된 게 뭐냐라고 해서 명사 네 개 나와 있는데요. 네, 단어 조금 난이도 있으니까 한번 볼게요. Reimbursement system. 그래서 reimbursement는 뭐예요? 네, 뭔가 회사에서 여러분들이 뭐 출장을 갔거나 경비를 썼을 때 그거를 환급을 받는, 다시 어, 보상을 받는 그런 거를 reimbursement라고 하죠. 그래서 이 단어 좀 알아두시면 되겠고요. 그다음에 두 번째는 extension number 해서 요거는 회사 내에서 쓰는 어, 내선 번호 정도로 해석하시면 되겠고요. 네, 나머지는 뭐 training schedule, 예, 교육 시간표 정도, 그리고 travel 어, itinerary 해서 어, 여행 일정 되겠네요. 네, 그렇게 명사 네 개 보시면 되겠고요. 네, 사십 번 키워드 잡아보시면 when 의문사와 함께 go into effect 잡으시면 되겠죠. 그래서 어, 효력이 발생하는 시기가 언제이냐. 자, 뭔가가 지금 변하는데 그게 언제부터 시작이 되냐라고 해석하시면 되겠죠. 네, 그래서 날짜 네 개 중에서 언제 시점 잡아보시면 되겠고요. 다음 사십일 번 키워드는 why, 왜 employees contact 어, Jerry 그랬어요. 그래서 이 사람에게 연락을 해야 되는 이유 맞춰봐라 그랬죠. 그래서 A번에는 네, 어, 스케줄 일정을 잡기 위해서 conference call, conference call 아시죠? 이렇게 여러 명이서 전화로 회의하는 거 얘기하는 거죠. 그다음에 B번에 order 주문하려고, new supplies 하면 어떤 용품, 그렇죠? 사무용품 같은 거를 주문하려고, 아니면 training arrange 그래서 어, 훈련 일정을 잡기 위해서, 아니면 expenditure report 했으니까는 지출 보고서 되겠네요. hand in 하면 제출하다. 그래서 제출하기 위해서인지 네, 이렇게 키워드 잡으시고 들어보면서 답을 맞춰볼게요.
Before we wrap up our meeting, I want to remind everyone that today is the final day to submit all the expense reports using the current system.
네, 여기까지 키포인트 단어가 나왔어요. 여러분들한테 알려주고 싶은 거 뭐예요? 네, 뭐를 submit, 제출해라, all expense report 그랬어요. 그래서 모든 지출 보고서를 제출하세요. 뭐로? Using the current system. 그래서 현재 시스템을 사용해서 라고 그랬네요. 자, 그러면 지출 보고서 제가 아까 삼십구 번 문제 보면서 음, reimbursement 얘기했었나요? reimbursement는 모든 경비를 썼던 것을 보고서를 제출을 해서 다시 내가 어, 보상, 환급을 받는 거를 얘기한다고 했네요. 자, 그래서 지출 보고서 어, 환급 시스템 뭐 이런 거에 대한 변화가 있다라는 거를 여기서 알 수가 있겠네요. 그렇죠? 자, 조금 더 가, 같이 더 들어보죠.
If you are still using a paper form, you must turn in the completed form to your supervisor by the end of the day.
네, 요건 뭐 정답하고는 상관없지만 중요한 얘기긴 해요. 어, 지금은 paper form을 쓰나 봐요. 그래서 지금 양식으로 서류로 하는 거를 여전히 쓴다면 어, 너는 오늘이 끝나기 전에, 오늘 끝날 때까지 너의 상사한테 완성된 폼을 꼭 제출해야 된다. 왜냐면 어떻게 될 거니까요. 바로 뒤에 이어서 중요한 얘기 나오죠.
The new system will be in effect tomorrow.
음, 네. 자, 우리가 문제에서 봤던 게 비슷한 게 쓰였어요. effect란 단어. 여기서는 be in effect에서 같은 뜻이에요. go into effect. 그렇죠? 그래서 내일부터 새로운 시스템이 어, 시작이 될 거니까. 자, 그래서 사십 번 문제 정답은 tomorrow 바로 쉽게 찾으실 수 있는 문제였네요. 자, 그럼 내일부터 새로운 시스템이 될 거니까 너네는 빨리 음, 그 기존의 걸로 하려면 오늘까지는 해야 된다. 이런 얘기였고요. 자, 그럼 이어서 들어볼까요?
So you will have to submit all expense reports, such as travel expenses and supply expenses, by using the new online system.
네, 여기까지는 뭐 그냥 어, 온라인 시스템으로 이제는 이런 경비를 내야 된다. 뭐 이런 얘기였고요.
No more paper form will be processed.
음, 이제는 이제 종이로는 안 된다라고 그랬고요.
I think some of you already attended a training seminar on how to use this system.
네, 일단 어떤 요 새로운 시스템에 대해서 안내해준 트레이닝 세미나가 있었나 봐요. 그거를 너가 이미 참석했을 거라고 나는 생각을 하는데
But if you didn't, you can reach Jerry at extension thirty-five to set up a training session.
네, 우리가 바라던 사십일 번 문제 제리가 그대로 나왔네요. 자, 제리한테 연락을 할 수 있다 그랬어요. Extension, 우리 삼십구 번 문제에서 봤던 그 단어인데 내선 삼십오 번으로 제리한테 연락할 수 있대요. 뭐 하기 위해서? To, 그렇죠. Set up a training session. 그래서 어떤 훈련 과정을 set up, 일정을 잡기 위해서. 자, 요게 사십일 번 답으로 나왔네요. 자, 단어는 바뀌었네요. Set up, 일정을 잡다를 arrange로 바꿨고요. Training session 그대로 그냥 어, for training 이렇게 바꿨네요. 그래서 arrange 같은 게 뭐, 뭐 여행 일정 잡을 때, 출장 일정 잡을 때, 이렇게 미팅 스케줄 잡을 때 굉장히 많이 쓰이는 동사예요. 그래서 arrange를 꼭 기억하시고 지금은 set up으로 들으셨고, 그죠? 예, 고를 땐 arrange를 고르는 그런 문제였다. 자, 그래서 어, 사십일 번 정답 C번 잡고 마무리하시면 되겠네요.